지금 시각은 새벽 3시 34분. 지금까지 내가 이 라를 하고 있는 이유는 지금 화면 돌리기 월 홉을 마스터했다. 그래도 마스터는 아니어도 잘한다. 하율러버가 인정할 만큼만 한다. 인정할 만큼만 한다. 근데 아까 전에는 잘했는데 왜 지금 실력이 줄었냐? 됐다. 하고 이 라를 지금 내가 굳이 꼭 해야 되나? 얼마나 떨어질까? 안돼. 방금 성공했었는데. 됐다. 됐다. 오. 하율러버가 말한 만큼 그렇게는 지옥이 아니네. 좀 낮구만. 그래도 그렇게까지 지옥은 아니네. 아, 이쪽이지? 반대쪽이지? 아, 반대쪽으로 해야 되지? 호잇 호잇. 응? 왜 안 돼? 호잇. 안 돼! 제가 지금까지 이 라를 하고 있는 이유는요, 월 홉을 마스터하기 위해서입니다. 네, 이거는 shift wall hop으로 하시고요. 또 shift wall hop 이렇게, 이것도 shift wall hop 하시고요. 아, 잠깐만. 지금 엄마 몰래 몰폰이거든요. 엄마 아빠가 지금 회사 가가지고. 근데 이건 좀 아니지. 이 라를 해놓은 건. 와, 씨. 야, 이거를 지금 나보고 깨라는 거야? 와. 이걸 겁나 못하긴 진짜 저도 월 홉의 한계에 다다랐어요. 저도 옆으로 하는 월 홉까지는 하는데 옆으로 wall hop 연습장. 아, 제발 없어야 돼. 이거는 내가 하던 거고.
오랜만에 찜질방이나 한번 갈까? 오케이. 제가 그 나루토 춤 있었잖아요. 그 나루토 춤을 여기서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하율러버도 운영자입니다. 저도 운영자고. 제가 어디서 했었냐면요. 아마 내가 여기였을 거예요. 딱 여기 맞죠? 딱 여기죠. 여기였던가? 아씨, 춥다. 아, 춥다. 수영하면 안 되는데. 으, 냉탕 차가워. 15도면 냉탕이네. 38? 야, 뜨끈하다. 여기는 16도? 여기도 따뜻한데, 여기는 뭐야? 헉! 아, 사우나? 아, 좋다. 또 퍽퍽 맞으면서 또 이제 이유이. 깜짝아. 이 점프 어떻게 왔냐고요? 비밀. 이 점프 덕에 여기까지도 올라오네요. 이 점프가 엄청 좋은 점프거든요. 그러니까 비밀. 남질. 남질하시면 됩니다. 깜짝아, 씨. 올라갈게요. 치킨 하나, 아니, 식혜랑 삶은 개웃기네. 개킹받게 생겼어. 아, 식혜 없어? 내라 말이야! 안 좋단 말이야. 박물관. 에이, 다 필요 없어. 찜질이나 하다 가야겠다. 구영. 자, 그러면은 구영 바이.